이동수단이 도착하면 마사라를 떠나실 수 있습니다. 이동수단은 현재 이곳으로 오는 중입니다. 하지만 자치령 방위군이 유물을 추적해 제골프 기지로 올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아, 이거 20분 걸리는 거지. 이거 한번 방종하면 되겠다.
이쪽으로 우릴 데리러 온다니까. 그냥 앉아서 기다리기만 하면 돼.
어려울 거 없지. 이거 휴가라도 받은 기분인데.
사령관님, 버려진 발굴 현장에서 대규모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눈치챘어야 했는데. 타이카스, 이 나쁜 자식아!
이봐, 맹세하지.
소리가 끊기나요? 혹시 화면이?
저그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다고.
화면 말고 소리는 끊기나요?
현재 경로를 볼 때 저그는 1시간 안에 이 위치를 덮칠 것입니다.
화면만 끊기나요?
제기를. 일단은 버텨보는 수밖에 없겠어. 벙커에 병력을 배치하고 저 다리 두 개를 최대한 오래 방어하면 희망이 있을지도 몰라. 간만에 전투 한번 제대로 벌이겠군.
이런 건 전에도 많이 겪어봤다고.
저그를 상대로는 다를걸. 다르고 말고.
435. 435가 뭐지? 잘 모르겠네. 그냥 뭐 번호 아닐까? 아무 번호? 관련 번호?
계속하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명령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아, 안 되네? 야, 야주로 오르면 안 되는구나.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다들 들었어? 출동 준비 완료. 굉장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방송을 방종 안 해서 그럴 거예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면 된다. 잘 돼. 실시.
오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놈들이 온다. 전투 준비.
야, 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 다 죽었네.
알겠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아니, 이거 미션 깨려고 이거 여기다 갖다 놓으면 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월하거든. 다 막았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전이 들리면 응답하라. 우린 지금 백워터 끝에 고립됐다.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절 뭘로 보십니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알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안 되다! 안 되네. 이런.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무슨 일이죠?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오케이.
끝인 줄 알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야, 뭐야?
갑니다. 간다고요. 이번엔 확실하게 여기 지원이
적 비행체 다수 발견.
뭐야!
도착 예정 시각은 진짜 지금이잖아.
뭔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알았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물론이지.
아!
준비 완료.
저쪽은 완전히 무너졌어. 고지대로 후퇴하는 게 낫겠는데.
무슨 소리야, 고지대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 이놈아.
뭔 일 있어요? 그렇게 하죠.
자, 빨리 빨리. 자, 다들 들었지?
뭐야, 어디서 뭐가 때리고 있어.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어디서 뭐가 때리고 있지?
예, 예. 뭔 일 있어요?
아씨, 이거 뭐야.
계속하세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안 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죽을 수 없다!
메이데이 메이데이. 우리는 고립됐다. 사방에 적이 숨어있다. 구조 바란다.
그래, 너네 구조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구조할 수 있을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가자.
기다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자, 다들 들었지?
굉장하군.
아, 눈물나게 반갑네요.
좋아. 오!
힘내세요. 우리도 함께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와! 다음은 누구니?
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내리실 겁니까? 알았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보급품을
출동
무슨 일이죠?
서플라이를 더 지으라 그러네.
예. 네.
이번엔 확실하겠지.
그렇게 하죠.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간다고요.
가자.
또 온다, 이쪽으로.
자, 다들 들었지?
뭔 일 있어요?
안 된다! 죽을 수 없어!
이야, 양이다.
망한 것 같은데.
어머니, 갑니다. 간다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망했다. <gasps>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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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예, 대장님.
자, 빨리 빨리. 긴장 풀자고 친구들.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 잡았어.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된다! 아, 어려워, 여기.
안 좋은 일인가요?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님. 예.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네네.
아, 죽었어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좀 수비적으로 가야겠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아, 미션 깨야 되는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자, 다들 들었지?
오, 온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온다. 전투 준비.
놈들이 온다. 전투 준비.
이번엔 확실하겠지.
뭔 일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돈이 왜 이렇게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전이 들리면 응답하라. 우리 지금 백워터 근처에 고립됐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자, 다들 들었지? 자, 빨리 빨리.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아, 그냥 건설 로봇이 가면 됐네. 씨.
끝인 줄 알았습니다. 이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런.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 로봇이 빠르구나.
아, 예.
전 창세기전 빼곤 잘 못해요.
무슨 일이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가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또 SCV 어디 갔지?
적 비행체 다수 발견. 도착 예정 시각은 진짜 지금이잖아.
입구를 벙커에 뒀다고 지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야, 입구 벙커에는 없어. 뭐야, 터졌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여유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일송이?
Patrol? Patrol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아까보다 훨 낫죠? 지금은 벙커 3개이기 때문에 화력이 괜찮을 거예요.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죠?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나왔고요.
우리는 고립됐다. 사방에 적이 숨어있다. 구조 바란다.
구조하러 갑시다. 아, 가스.
네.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눈물나게 반갑네요. 힘내세요. 우리도 함께하겠습니다.
자, 뒤치기 들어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잉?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케이, 좋고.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초집중하고 있어.
계속하세요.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무슨 일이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이게 거리가 안 돼서 못 가는구나.
건설로봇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넌 뭐하냐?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할 거 없으니까 서플 내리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네.
한판 붙어볼까요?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서플?
이번엔 확실하겠지. 절 뭘로 보십니까?
나가자.
자,
모두 잘하고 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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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저리 가!
맡겨만 주시죠.
와! 저리 가!
출동 준비 완료.
맹독충 실화냐?
즉시 도움을 요청한다. 적이 사방에 깔렸다. 누구 없나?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됐다. 미션 다 깼다.
굉장하군요.
이것 때문에 계속 신경 썼거든요.
물론이죠. 예, 대장님. 하면 된다.
하면 됩니다네.
에이, 깜짝이야. 시키면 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여기는 길이 막혀 있어서 애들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갑니다. 빨리 빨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이거 본진 털어버리고 싶은데.
자, 다들 들었지? 해볼까? 알았습니다. 출동.
무슨 일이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왔다리 갔다리 하게 좀 빼놔야지.
한번 붙어볼까, 일송이?
뭔 일 있어요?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뭐냐!
출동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일송이.
에이, 깜짝이야.
알았습니다.
어, 야야야, 뭐해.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크, 맹독충 오졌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예. 이번엔 확실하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에이, 깜짝이야. 네.
자, 빨리.
의사가 왔습니다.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됐죠?
출동. 자, 다들 들었지?
와, 너무 너무 그냥 깰 것 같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정도면 뭐.
갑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자. 곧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다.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욕심나는데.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맡겨만 주시죠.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 이거 뭐야?
좋습니다. 다 죽었어. 다음은 누구니?
자, 5분 남았, 3분 남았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와우, 다 막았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네.
다음은 누구니? 네네. 이번엔 확실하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실시. 자, 다들 들었지? 갑니다. 간다고요. 맡겨만 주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의사가 왔습니다.
자, 빨리 빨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다!
알았다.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잘 됐군. 물론이지. 자, 다들 들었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벙커 갖다 놨죠.
갑니다. 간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 이건 사거리가 안 다네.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온다!
기다렸습니다.
뭔가 메딕과 메딕 그 마린의 위치가 갈린 것 같은데 이쪽은 <laughs> 마린만 있고 이쪽은 메딕만 있는 그런 느낌인데, 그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매토노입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저희가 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하라고, 맷. 급할 것 없어.
할 거 없죠?
에이, 깜짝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야야야야야야. 무탈 왜 이렇게 많아?
의사가 왔습니다.
오, 왼쪽 뚫릴 것 같네요. 깼다. 깼다. 히페리온. 저는 저그 유저입니다. 근데 실상 저는 저그 유저예요.
의사가 왔습니다.
저희 도착했습니다. 거기 사라들 계십니까?
야, 반갑군, 맷.
사라들?
멋진 광경이지.
사라가 생각나는군.
시간 안에 와서 정말 다행입니다.
사라의 비프로스트 탈출이 생각나는군.
자, 어서 여길 빠져나가시죠.
자, 여러분 주무십니까? 영상이 끊긴다.
짐이 이 자식 이런 걸 숨기고 있었나?
이 영상 보고 자려고요.
꽤 아슬아슬했군, 맷.
제가 늦은 적 있나요, 대장님?
잘했네. 어서 여길 탈출하지.
모든 포대 전방에 화력 집중.
게임이나 하시죠.
2번 6번 엔진 가동. 전원 내 신호에 맞춰 차원 도약 실시. 발진.
대체 무슨 일이야? 몇 년간 저그는 구경도 못했는데 왜 지금 와서 마사라를 공격하지?
마사라뿐만이 아닙니다. 이걸 보십시오.
저 군단이 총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이미 변두리의 행성까지 황폐화시키고 있습니다. 막대한 피해가 발생하였고
수십억 명에 달하는 사상자가
몇 분 전 저그가 자치령 연구시설을 공격했습니다.
하느님 맙소사.
방금 입수한 영상에 따르면 저그 군단을 이끄는 것은 다름 아닌 칼날 여왕입니다.
아, 칼날 여왕. 섹시. 마리아 같은 느낌 아니에요? 칼날 여왕. 마리아랑 비슷하다고 느껴. 항상 볼 때마다.
돌아올 줄은 알고 있었지만 왜 돌아온 걸까요?
일을 끝내러 왔겠지.
일을 끝내러 왔대. 무슨 일?
저그가 다음엔 어떻게 공격해올지 모릅니다, 대장님. 기기를 정비하고 탄약을 충분히 확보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 무기고에서 스완을 만나 확인해 보겠네. 스완이라면 벌써 업그레이드를 준비해 놨을 거야.
죄송하지만 대장님, 저 범죄자가 아직도 함교에서 어슬렁거리는 이유가 뭡니까?
진정해, 맷. 타이커스는 내 오랜 친구야. 저 친구 덕분에 몇 년 전에 아주 곤란한 상황을 벗어날 수 있었지. 녀석 진 거야.
대장님 친구의 전과를 살펴봤더니
나만큼 화려하지? 맷, 타이커스가 마음만 먹었으면 난 벌써 죽었을 거야.
알겠습니다, 대장님.
자, 세이브 저절로 되겠죠? 나가도?
어이, 여기 좀 봐. 우리.
저런 이야기는 뭐 그냥 넘길게요. 제 녹화 여기서 끊어갈게요. 가끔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가끔.